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의 부동산 소식을 전해드리는 장수지입니다. 오늘은 트로피카나 골프장 바로 앞에 분양 중인 AETAS DAMANSARA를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AETAS DAMANSARA의 위치는 트로피카나라는 동네인데요. 이 트로피카나는 27홀의 유명 골프장이 있는, 이 트로피카나 골프장이 있는 동네로서 이 골프장과 함께 그 주변에 그 럭셔리 방갈로들이 있어가지고 페탈링 자야 동네 중에서는 부촌으로 꼽히는 그런 동네이기도 하고, 그래서인지 이제 교통뿐만 아니라 학교, 공원, 그리고 쇼핑몰 등 편의시설도 잘 이루어져 있는 그런 동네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AETAS DAMANSARA의 정확한 위치는요, 이 트로피카나 골프장 바로 앞에 있고요. 이 트로피카나 그란데와 나란히 서서 발코니에서 2.7km 가량의 골프 코스를 구경할 수 있는, 볼 수 있는 그런 view에 지어지고 있습니다. 이 멋진 view와 더불어서 이 트로피카나 지역은 세 개의 큰 고속도로로 접근이 용이한 위치에 있는데요. 특히 한인 교민들이 많이 사시는 몽키아라로 갈 수 있는 이 스프린 엑스프레스 하이웨이를 비롯해서 NKVE와 LDP 하이웨이로도 접근이 용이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차로 5분 거리에는 대중교통인 Surian MRT 역도 있는데요. 이 트로피카나 지역에는 무료 셔틀버스도 운행 중이라 이 셔틀버스를 타고도 쉽게 도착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AETAS DAMANSARA 주변에는 크고 작은 쇼핑몰들이 아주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원우타마, 더 커브, 트로피카나 에비뉴, 트로피카나 가든스 이렇게 있고, 그리고 가구점 이케아도 있고요. 그래서 쇼핑뿐만 아니라 장보시기에도 편리한, 그리고 식당가도 아주 많이 들어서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주변에는 현지 학교뿐만 아니라 국제학교와 대학교들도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차로 2분 거리에 세인트 조셉 인터내셔널 스쿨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런 큰 종합병원들도 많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차로 7분 거리에 톰슨 호스피털 코타다만사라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AETAS 주변 10km 이내에는 총 4개의 골프장이 있는데요. 반다우타마 골프장, 스리셀랑고르 골프장, 그리고 바로 앞에 있는 트로피카나 골프장과 함께 여기 사우자나 골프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AETAS DAMANSARA는 결론적으로 주변의 편의시설이 아주 잘 돼 있는 그런 도심이긴 하지만 앞으로는 골프장을 바라보고 이 주변에 있는 럭셔리 주택들을 바라보면서 도심 속의 그런 답답한 느낌은 덜한 그런 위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 AETAS DAMANSARA의 시행사는 MCT라는 회사인데요. 이 1999년에 설립된 이 회사는 대표적으로 사이버자야 쪽에서 많은 부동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왔는데, 최근에 2018년에는 필리핀의 최대 부동산 개발 회사, 그리고 동남아시아의 2위를 차지하는 아야랜드의 전액 출자를 받으면서 그 회사의 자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AETAS DAMANSARA가 아야랜드와 MCT의 첫 번째로 완공될 작품이 될 예정이어서 아야랜드가 아주 큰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야랜드와 MCT와 함께 이 AETAS DAMANSARA의 시공을 맡은 회사는 알암비아라는 회사인데요. 1981년에 설립된 이 현지 회사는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에서도 호텔, 학교, 공기관 등 많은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면서 명성을 다져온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이 AETAS DAMANSARA의 건축 디자인을 맡은 회사는 YHSA라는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대표적으로 럭셔리 아파트 프로젝트에 많이 참여를 했고, 대표적으로는 몽키아라의 버브 스위트와 키아라 1888 그리고 파이브스톤 등이 있고, 지금 보시는 이 모습이 AETAS DAMANSARA의 모습입니다. 이 AETAS DAMANSARA는 총 면적 1.765에이커에 총 2개의 동으로 지어지고요. 각 47층, 48층, 총 세대수는 226세대인데 각 세대당 주어지는 주차장 개수는 3개라고 합니다. 그리고 평수는 제일 작은 평수가 60평, 제일 큰 평수가 펜트하우스 170평인데 모든 세대가 로비에서 엘리베이터를 타면은 각각의 프라이빗 로비로 직행을 하는 그런 구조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YHSA 디자이너가 신경을 제일 많이 쓴 부분이 뭐냐면은 최대한 많은 세대수가 골프view를 감상할 수 있게 신경을 써서 총 세대수 중에 83%가 golf view, 그 다음에 그 중에 총 세대수의 50%가 dual view라고 해서 앞에 베란다는 golf view, 뒤에 발코니는 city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dual view로 설계를 하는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9층에 있는 게 facility zone인데 말레이시아 유명 디자이너 호다 디자인이 디자인을 했고, 골프장 view를 바라보면서 수영, 그 다음에 헬스 등을 즐기실 수 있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럭셔리한 집 크기 내부에 비해서 AETAS 총 면적이 사실 좀 작기 때문에 facility가 비교적 좁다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도보로 2분만 가면은 트로피카나 공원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조깅도 하실 수 있고 강아지 산책 등도 즐기실 수 있기 때문에 그 걱정은 조금은 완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AETAS DAMANSARA는 작게는 60평, 제일 크게는 170평까지 다양하게 레이아웃이 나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쇼 갤러리에 소개가 되어 있는 타입 B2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 이 외에도 다른 레이아웃들이 궁금하시다면은 아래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 저희 팀에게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브로셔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쇼룸으로 올라가기 전에 이 평면도를 보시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 타입 B2는 4+1 bedroom으로 약 86평짜리 레이아웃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세대가 private 로비가 있어가지고 엘리베이터를 내리면은 private 로비로 이렇게 직행이 되는 그런 구조이고, 들어가면은 넓은 거실과 그다음에 이 유닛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가 두 개가 있어요. 앞으로는 골프 view, 그리고 family hall에 있는 작은 발코니에서는 city view를 볼 수 있는 dual view라고 해서 두 가지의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그런 레이아웃이고, master bedroom을 비롯해서 다른 작은 방이 세 개가 있고 그다음에 뒷주방 이렇게 있는 그런 레이아웃인데, 지금 쇼룸으로 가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이 개인 로비에 도착을 했는데요. 현관문으로 먼저 들어가시기 전에 제가 이 뒷문 먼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여기에 뒤에 문이 지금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는 뒷주방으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문이어서 쓰레기를 버리러 나가신다거나 아니면은 장을 보시고 들어오셨을 때 이 뒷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주방으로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고, 요 문 같은 경우에는 창고문이 되겠는데 자전거나 장 보실 때 쓰는 트롤리 같은 것도 여기에 보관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창고인 것 같고, 이 로비의 바닥은 2x4 타일로 되어 있는 바닥인데, 이거는 대체로 방갈로에 잘 쓰여지는 그런 타일로서 내구성이 좋은 마블 바닥보다 내구성이 좋은 그런 바닥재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 현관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인데요. 사실 이제 다른 아파트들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벽으로 다 둘러싸여 있는데, 이 AETAS는 이 현관 앞에 여기 개인 로비 옆에를 통유리로 만들어 놓고, 그리고 낙호형 window로 만들어 놔가지고 들어오시면 바로 골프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통풍이 되게 이렇게 설계를 해놔가지고 자연광뿐만 아니라 통풍도 잘 되는 그런 설계를 해놨고, 그리고 요즘 같은 시기에 꼭 필요한 게 이제 청결인데요. 바깥에서 나갔다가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손님들이 들어오셨을 때 현관에 먼저 들어가시기 전에 여기 powder room에서 손이나 발을 먼저 씻으시고 그렇게 들어가실 수 있게 여기 powder room도 하나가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메인 현관인데요. 현관으로 들어오면 이제 바닥도 아까 로비랑 같이 2x4 이렇게 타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옵션으로 shiny 타일로 해도 되고 matte형 타일로 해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AETAS 모든 집의 이제 큰 특징은 넓은 거실이 되겠는데요. 이 거실 같은 경우에는 총 폭이 7.6m 가량 되고, 이렇게 지나서 저쪽 발코니까지 보면은 요 전체 area가 골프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는 그 메인 이제 spot이 되는 거죠. 이제 발코니 쪽으로 가면은 골프 view를 감상하시는데 최대한 이제 방해를 하지 않기 위해 약 6feet, 1.8m 가량의 이제 큰 글라스 패널 4짝으로 이제 발코니 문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렇게 발코니 문을 열고 나가면은 발코니 깊이도 1.8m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코니 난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유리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골프view를 감상하시는데 최대한 방해를 하지 않게 그렇게 설계를 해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발코니가 전체적으로 이제 7.6m 길이에 1.8m 폭인데요. 이 사실 AETAS의 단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골프view가 모두 서향이에요. 그래가지고 낮에 햇볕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방향인데, 그래서 이 개발사에서 제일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이제 햇볕 들어오는 거였는데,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신경 쓴 게 폭을 1.8m로 최대한 넓게 해서 거실로 들어오는 그림자의 길이를 최대한 길게 해가지고 거실까지는 이렇게 큰 이렇게 햇볕이 많이 안 들어오게 그렇게 신경을 썼고, 그리고 이 집 전체에 서쪽을 향하는 모든 창문 같은 경우에는 low E glass라고 해서 이 글라스 자체도 특수 유리로 두 겹을 겹친 특수 유리, 그리고 low E 코팅이 된 그런 유리로 만들어서 자외선과 그리고 열을 차단하는 그런 기능이 되어 있는 그런 유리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자동 블라인드. 자동 블라인드도 옵션으로 들어와서 이 자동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설지 페라리 재질인데요. 블라인드를 내리고서도 희미하게 골프 view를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view로 나와 있는 그런 재질로 된 자동 블라인드까지 이렇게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코니 설명이 끝이 났고, 이 집이 전체적으로 사실 거실, dining room, dry kitchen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긴 한데 오픈형이에요. 이렇게 어떻게 설계를 하시느냐에 따라서 디자인이 많이 바뀔 것 같은데, 사실 뭐 이 전체를 거실로 쓰셔도 되고 여기처럼 여기를 dining room, 여기를 거실로 쓰셔도 될 것 같은데, 실제로 이제 설계된 거는 dining, 여기가 이제 dry kitchen, 이쪽으로 보시는 게 이제 메인 주방이에요.
주방 같은 것 자체도 제가 봤을 때는 살짝 한국식 아파트 주방형으로 나와 있는데, 이제 이 슬라이드 도어가 포함이 되거든요. 이렇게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고, 그래서 음식은 이쪽에서 하시되 이쪽에는 아일랜드 주방을 놓고 커피를 마신다거나 아침을 준비하거나 아니면은 이거 아일랜드 없이 여기를 dining room으로 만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AETAS DAMANSARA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요 캐비넷이나 그다음에 이런 캐비넷 그리고 후드, 훅, 오븐 그런 거는 다 포함이 안 되고요. 포함이 되는 거는 이제 거실하고 주방, 방 안에 있는 에어컨들 요 정도만 포함이 되고, 그리고 각 방에 화장실에 각 방마다 water heater 탱크가 있고, 그리고 주방에는 그 수도관의 그 온수 시스템과 그리고 이제 가스레인지 위에 후드 시스템 요 정도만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dry kitchen area는 이 쇼 갤러리처럼 이렇게 아일랜드와 작은 basin을 두고 이렇게 설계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전체를 팬트리로 디자인을 해도 될 것 같은 공간이고, 그리고 이렇게 메인 주방으로 들어오면은 사실 이 캐비넷들은 포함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주방을 설계 디자인을 하는가에 따라서 각각의 다른 집 디자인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뒷베란다 부분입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 뒷문으로 향하는 쓰레기도 버릴 수 있고 장보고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여기인데, 여기서 이제 빨래를 넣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메이드가 있으신 분들은 메이드 방이 여기 있고 화장실도 여기 하나 딸려 있고요. 그리고 말레이시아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그 큰 water filter는 설치를 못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은 그 water 수도관이 바깥에 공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이 AETAS는 모든 세대에 이렇게 자기 개개인 water filter를 설치할 수 있게 이렇게 수도 배관을 안에다가 설치를 했고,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를 여기 밑에다가 설치를 할 수 있게 해서 그 에어컨 실외기 열기가 올라오면은 빨래 건조가 효과적으로 될 수 있게 그렇게 설계를 해놨다고 합니다. 이제 주방을 나와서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픈 공간이에요. 이 문이 없이 오픈 공간인데, 이 쇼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룸으로 설계를 해놨지만 이 부분을 서재로 하신다거나 아이들 공부방, 그리고 그다음에 노래방, 홈트방 이렇게 디자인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이 레이아웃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dual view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앞에 발코니를 제외하고 요 앞에도 city view를 볼 수 있는 작은 발코니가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city view와 골프 view를 두 개 다 감상할 수 있는 dual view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family hall을 나와서 왼쪽으로 돌아가면은 큰 방 master bedroom인데요.
Master bedroom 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king size bed를 놓고 양쪽으로 또 아주 큰 공간이 남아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골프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서향이기는 하나 로이 글라스를 사용해가지고 열과 자외선을 차단을 하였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는 게 이제 드레스룸이 되는 공간입니다. 드레스룸을 지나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화장실이 되는 공간인데요. 화장실은 세면대 2개, 그리고 캐비넷 등 다 포함되어 있고 욕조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욕조에서 앉아서 골프view를 보시면서 목욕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구조이기는 한데, 욕조가 굳이 필요가 없으시면은 라나이 형식으로 바꿔달라고 옵션을 선택을 할 수 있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maid room하고 powder room을 제외한 모든 화장실에는, 그러니까 master bedroom과 작은 방에 있는 화장실에 개별적으로 위에 water heater 탱크가 있어가지고 온수 조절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master bedroom을 나와서 이쪽으로 가시면은 작은 방 3개하고 이제 창고가 있는데요. 이쪽으로 보시는 게 이제 두 번째 창고. 아까 보셨던 밖에 있는 창고 하나, 여기 하나. 혹시 메이드를 안 쓰시는 집이면은 메이드 방까지 창고로 쓰셔도 되니까 이제 창고가 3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 두 개, 세 개가 있는데 모든 방의 크기는 다 비슷하고 더블 사이즈 침대를 놓고 책상, 의자, 옷장까지 놓을 수 있는 그런 크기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모든 방에는 화장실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모든 방에는 이제 창문이 크게 나 있어가지고 자연광도 들어올 수 있고 그리고 통풍도 잘 되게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랑 같이 AETAS DAMANSARA 쇼룸까지 이렇게 투어를 하셨는데요. 이 근래에 이 AETAS DAMANSARA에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 골프장 바로 앞에 지어질 수 있는 아파트, 큰 평수의 아파트로는 이 AETAS가 아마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인 것 같은데요. 이 AETAS DAMANSARA의 예상 완공 시기는 지금 현재로서는 2025년 초중반이 될 것 같고, 이 외에도 다른 정보들이나 브로셔가 필요하시다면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면은 저희 팀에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프롬넥스 말레이시아의 장수지입니다. 감사합니다.